안녕하세요. 아이티이슈의 K입니다. 오늘은 Active Directory 설치를 진행합니다. 보통 Windows 기능 관련해서는 서버 관리자를 통해 설정하게 됩니다. Active Directory도 동일합니다. 기본적인 설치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은 서버 관리자 화면입니다. 서버 관리자의 우측 상단을 보면 관리 탭이 있습니다. 역할 및 기능 추가를 눌러줍니다. 기본 사양들에 대해서 확인한 후에 다음을 눌러줍니다. 다음, 또 다음 넘겨줍니다. Hostname 및 아이피를 한 번 더 확인합니다. Active Directory 도메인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기능 추가를 눌러주시고 해당 기능 선택 확인 후에 다음 눌러줍니다. AD 구성 시에 필수적인 기능 요소는 없습니다. 해당 부분은 skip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설치될 내용을 확인 후에 설치를 진행합니다. 자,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이 서버를 도메인 컨트롤러로 승격합니다. 새 forest를 추가합니다. 유튜브 닷컴 형태의 도메인 이름을 입력합니다. 테스트 환경일 경우 어떤 도메인 이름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 추후 다른 도메인과의 호환성을 위한 항목입니다. 기본값으로 두고 넘어갑니다. 서비스 복원을 위한 암호 입력합니다. 다음, 혹시 기존에 구성된 디엔에스가 있으면 설정합니다. 저는 따로 없으니 다음, NetBIOS에서 사용할 도메인 이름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같은 네트워크 상에는 같은 NetBIOS 도메인을 사용하면 안됩니다. 입력된 이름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기본적인 구성 폴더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설치될 항목을 최종 검토한 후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구성 요소의 검증을 진행합니다.
검증이 끝나면 설치 버튼이 활성화되고 설치를 누릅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재부팅을 진행합니다. 최초 AD 설치 후에 OS 부팅 시 시간이 걸립니다. 에이디로의 전환을 위한 작업 중이니 기다려주세요. OS 부팅이 된 후의 화면입니다. 로그인 창 아래에 IT SSUE 로그인이라는 부분은 에이디에 직접 접속할 경우에만 표기됩니다. AD 서버의 로그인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계정, 골뱅이, 도메인. 이메일 형식과 똑같아서 사용하기 편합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도메인, 역슬래시, 계정 형태의 로그인 방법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계정, 골뱅이, 도메인 방식을 선호합니다. 로그인이 되면 제대로 접속했는지 확인합니다. 씨엠디 창에서 whoami를 쳐서 현재 상태를 확인하고 hostname도 동일하게 확인합니다. 해당 부분에서 정상적으로 도메인 계정으로 로그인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성이 완료되면 AD 관련 도구가 생깁니다. 서버 관리자 도구로 들어갑니다. Active Directory 사용자 및 컴퓨터를 클릭합니다. 창이 켜지면 간단하게 domain name을 확인하고 설치를 마칩니다.